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9월 26일 오후 1시 4분 지나가고 있죠. 자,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룸네트워크, 그리고 스토리지, 그리고 STP. 자, 요렇게 단 하루 만에 수익 바로 나와 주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졸부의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다 잡아드렸죠. 자, 상승할 코인은 꼭 그 단서를 남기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졸부의 정보방에서 그러한 단서들 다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수익 같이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졸부의 정보방은 100% 무료고 비용 요구 아예 없어요. 그러니 괜히 수익률 오픈도 못하는 돈만 요구하는 유료 리딩방 들어가서 사기당하지 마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 편하게 입장하셔서 여러분들도 구경이라도 좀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제가 뭐 당부 말씀드리자면 졸부의 정보방 들어오셨을 때 1분 1초 계속적으로 종목이 나갈 수는 없어요. 자리를 줬을 때, 종목이 나왔을 때, 그럴 때 진입을 하는 겁니다. 그 외에 시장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 저희가 정보방에서도 다루고 있으니까 들어오신 분들 차분히 자리 지켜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오늘 그래서 어떤 코인 공략을 해야 되는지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략할 코인은요, 바로 자, 카이버 네트워크입니다. 카이버 네트워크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무조건 해주시길 바라고요. 제가 찝어드린 코인들 하나도 예외 없이 전부 단기 상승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순서는 요거예요. 카이버예요. 쉽고 짧게 핵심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요. 카이버 네트워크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이버 네트워크 이렇게 일봉으로 보시면 지난 6월 10일 쭉 이렇게 빠지고 나서 8월까지 계속적으로 저점을 상승시켜주고 고점 또한 상승시켜 나갔습니다. 그러다가 8월 중순경에 이 추세선을 이렇게 깨면서 큰 하락이 나왔죠. 자, 그때부터 지금까지 다시금 조금씩 상승을 이렇게 시작하면서 9월 12일 요때부터 다시 한번 저점을 상승시켜주고 고점을 올려주고 있는 전형적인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현재의 추세 그리고 이전의 추세선을 이렇게 크로스 시켜서 그어 보시면 요런 그림이 나올 텐데요. 이게 그림을 어떻게 그렸냐, 6월 10일 저점부터 8월 중순까지 이어져 오던 추세선, 그리고 이 추세선이 깨지고 나서 다시 만들어주는 현재의 추세선, 이렇게 그어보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집중해야 될 지점은 바로 어제 고점인 1000원, 고점 1025원이죠. 자, 1000원대 초반입니다. 자, 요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를 알아야 돼요. 지난 6월부터 8월까지 지속되던 이 상승 추세선에 저항을 받은 겁니다. 보이시면 요때 저항을 받았죠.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현재는 다시 한번 크게 이렇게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새로 시작된 상승 추세선의 지지를 또 받아줬어요. 그래서 가까이서 보시면 요렇게 요 지지선에 9월 13일부터 나왔던 요 추세선, 정확하게 이전 추세선의 저항 찍고 현재 추세선의 지지를 이렇게 완벽하게 받아준 모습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즉, 이런 패턴을 뭐라고 하냐, 여러분들 기억 잘 해주세요. 상승 쐐기 패턴이라고 합니다. 즉 현재 이 상승 세기 패턴이 나와 줘버린 거예요. 따라서 오늘을 기점으로 하루에서 길어야 이틀 내지 3일 정도의 아주 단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카이버 네트워크는 적어도 해당 저항대를 따라서 약 1,050원까지, 요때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전 추세선의 저항을 받고 하락한다고 해도 약 15% 가량의 수익을 단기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이기에 매우 좋은 매수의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정말 중요한 지점, 두 번째로 중요한 지점은 이제부터인데, 만약 이 해당 저항대 구간까지 이렇게 해서 상방으로 돌파를 해준다면 그 다음 유력 저항대는 어디까지냐? 바로 1,500원대까지입니다. 자, 실제로 8월 2일 이때죠. 큰 상승에서도 1,500원 초반대까지 상승을 해준 기록이 있죠. 1,525원. 이 1,500원이라는 구간에 과거부터 반복적으로 쌓여온 매물대, 즉 가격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2020년도 6월부터 이렇게 많은 매물대가 지지로 작용해줬던 또는 저항으로 작용해줬던 엄청난 매물대임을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1,050원 이전 상승 추세선의 저항을 뚫고 나가게 되면 이 1,500원이라는 구간에서 엄청난 저항을 또 맞을 거예요. 이해되셨죠? 동시에 이 1,500원대에 많은 매물대가 쌓여준 만큼 1,500원에서 이 1,000원 구간 사이, 요 사이에 뚜렷한 매물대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050원 구간만 상승을 해준다면 1,500원까지는 대폭적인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현재 매수해서 1,050원에 한번 팔고 지켜보는 겁니다. 다시 들어와 줘도 어차피 요 선에서 정리를 하면 되니까. 그래도 이득이죠. 그리고 반절 팔았는데 추가 슈팅 나와주면 1,500원대까지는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실제로 이러한 투자법으로 저는 지금 이 수익을 이어가고 있고 수익률까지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이 남기는 단서들 졸부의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 편하게 들어와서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고, 공짜로 운영하는 만큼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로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또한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한 영상만 보시고 투자를 따라하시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꼭 실제 투자에 앞서서는 졸부의 정보방으로 입장하셔서 실시간 정보 참고라도 해보시면서 안전하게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